음악 토크쇼 지금 이 순간에서 tvN STORY에서 처음 방송된 프로그램에서 시청자들은 가수 손태진의 감동적이고 기억에 남는 공연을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번 공연은 그의 이모이자 한국 음악 애호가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긴 전설적인 가수 심수봉에게 바치는 공연이었습니다. 손태진은 시청자들을 심수봉의 음악 고향으로 데려가 그녀의 경력과 삶에 대한 감동적인 세부 사항을 듣고 공유했습니다. 심수봉의 호화로운 삼 층 저택에서 그는 그녀의 인생 이야기를 신중하게 듣고 나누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미국 제팔 군에서 돈을 벌기 위해 드럼을 연주했던 어려운 시절부터 사랑하는 딸과의 이별의 고통에 이르기까지 영광의 순간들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공유된 추억들은 심수봉의 인간성과 삶에 대해 더욱 밝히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사건으로 사 년간 방송 금지를 당 천구백팔십사 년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라는 곡으로 화려하게 복귀한 것까지 이러한 세부 사항들은 전설적인 음악가의 다채로운 삶을 그려냈습니다. 특히 심수봉이 여섯 살 된 딸과의 이별을 이야기하는 슬픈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프로그램에서 가수 손태진은 이모에게 바치는 진심 어린 감사의 노래 기별 없는 사랑을 깊고 진실한 감정으로 불렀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노래의 멜로디와 잘 어울릴 뿐만 아니라 심수봉의 깊은 사랑과 고통을 전달했습니다. 이 공연은 단순히 프로그램의 일부분이 아니라 두 세대 간의 연결, 과거와 현재의 연결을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이 프로그램의 이야기와 공연에 진심으로 매료되었습니다. 손태진은 음악의 각 음표를 통해 이모에 대한 사랑과 존경심을 훌륭하게 표현했습니다. 심수봉의 저택의 화려한 분위기와 낭만적인 멜로디는 공연에 완벽한 두었습니다. 각 가사, 각 음표는 이별 없는 사랑, 깊은 존경과 감사의 흔적을 담고 있었습니다. 프로그램 지금 이 순간은 시청자들에게 음악과 함께하는 여유로운 순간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전설적인 심수봉의 인생을 통해 감동적인 여정을 선사했습니다. 손태진의 공연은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그의 재능과 이모에 대한 진심 어린 감정을 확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손태진의 경력에서 가장 기억에 남고 의미 있는 순간 중 하나일 뿐만 아니라 한국 음악 팬들의 마음에도 깊이 새겨질 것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